일단은 뭐 그래도 백 정도면은 뭐 나쁘진 않은데. 제, 자, 한비가 탈출했네, 결국. 탈출이다 오졌고.
此时的铃声真让人难耐呀！冲啊！冲啊！防守时才能体现经验 的差教一下我的纪律吧！
자, 너는 뒤졌어. 어, 잡혔고.
冲啊！
돌진 지휘.
将士们，展现实力吧！
호롤롤롤.
冲啊！交给我吧。
다시 한번 돌진 지휘.
将士们，展现实力吧！前进，前进！交给我吧。是。
십만 명이었죠, 아까. 어, 이거 이기는 거 보여드리죠.
打起精神，现在必须忍耐。
살짝만 뒤로 빼자, 얘들아.
冲啊！
성에 둘러싸이면 좀 아, 아깝다.
交给我吧。
어, 뒤로 살짝 빼고. 아휴, 안되겠다, 씨. 야, 이거 잠깐만. 궁병, 하, 열 부대인데 방덕이 오셨다. 연노랑 끼고 싸울까요? 이거 탈출하자. 탈출하고 성 들어가서 신하게 써서 박살내자. 문제가 상병, 상병. 와, 상병이네. 상병인데 얘네가 부장이 없어서 약한 거구나. 탈출합니다, 이거. 돌진지로 탈출합시다.
将士们，展现实力吧！
하후돈하고 마초? 와! 오늘 최고의 장면이 틀 것 같은데? 하후돈과 마초는 지금 사, 예, 안 좋아요, 지금. 마등을 죽였기 때문에 죽지만 마세요. 둘, 두 분 다, 아!
随便放马过来吧！
아씨. 아, 부상이잖아. 아, 왠지 게임 터진 것 같은데.
受死吧！你吃我这招吧！
아! 안 돼!
击败敌将了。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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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계열받네. 아, 뭐야. 이게 뭡니까? 인간적으로 너무하는 거 아니냐, 진짜, 진짜. 야, 마초야, 넌 진짜 내, 아, 진짜 이순신 때도 그렇고, 진짜. 아, 내 이럴 줄 알고, 내 이럴, 이럴 것 같아서 이걸 튄 거거든. 아, 아, 마초가 불안해가지고 타도해버렸네. 근데 사실 마초 입장에서 보면 아버지 죽인 원수를 갚은 거긴 한데, 와.